여러분, 일 안 하고 쉽고 빠르게 돈 많이 벌고 싶죠? 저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매를 하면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질문하시더라고요. 딱 돈 벌 수 있을 만한 종목 찍어주세요. <laughs> 그리고 경매를 하면 또 경매에 내가 낙찰 받을 수 있을 만한 아파트 찍어주세요. 그러면 대부분의 강사님들은 이걸 안 찍어준단 말이에요. 그렇게 찍어줬다가 괜히 이거 만약 폭락하면은 그 책임이 어디로 가요? 다 강사 책임으로 가잖아요. 근데 저는 유일하게 찍어드립니다. 한번 찍어드렸던 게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제가 실제로 썼던 키워드고 이 글로 100만원 썼던 거, 그걸 다 보여줬어요. 제가 이거 글을 보여줬던 게 썸네일이 여기 딱 나와 있는데 글 하나에서 100만원 벌었고 광고 얼마 태웠고 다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시즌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주제와 관련된 내용들을 가지고 그때 축구였으면 이번엔 야구를 해볼까? 이번엔 격투기를 해볼까? 라고 하면서 우리 제자님들이 해보려고 하는 의지가 진짜 높으시더라고요. 제가 축구 얘기했으면 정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만 쓰거든요. 근데 여기서 똑똑하신 분들이 야구, 격투기 이런 식으로 넘어가서 돈 버시는 모습을 보면서 와, 너무 뿌듯했어요. 그래가지고 한 개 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키워드도 여러분들한테 진짜 돈을 많이 벌어다 줄 거예요. 제가 이 키워드를 어떻게 보게 됐냐면 일단 키워드 이야기부터 하고 갈게요. 신생아가 오늘 주제입니다. 신생아. 제가 이 키워드 어떻게 보게 됐냐면은 라디오인가? 한번 이렇게 운전하고 가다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버스 전용 차로가 있잖아요. 여기에 버스만 쭉쭉 돌아다니니까 너무 부럽잖아요. 저기 나도 갔으면 좋겠다. 아, 겁나게 막혀. 이렇게 이야기를 대부분 하는데 이제 버스 전용 차로에 버스뿐만 아니라 다자녀 부모님도 자유롭게 통행할 수 있게 만들어 준대요. 이게 통과가 된 건 아니고 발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신생아, 그러니까 저출산을 다루려고 하는 이 나라의 움직임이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움직임을 갖고 우리는 글을 써야 돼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죠. 혹시 신생아와 관련돼서 괜찮은 주제, 돈 될 만한 주제는 뭐가 없을까? 없긴 왜 없어? 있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주제 키워드 딱 던져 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이거 갖다가 쓰시고 아, 이런 식으로 써야 돈 되는 거구나 파악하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축구 가르쳐 드리면 야구, 격투기로 뻗어나가야 된다고요. 이게 돈 버는 방법이에요. 자, 신생아 가르쳐 드렸으면 신생아에서만 끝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나라 정책이 뭐가 있는지 계속 살펴보면서 뻗어나가야 돼요. 그거 하라고 제가 지금 첫 번째 찍어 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 신생아 취득세 감면입니다. 이 취득세라는 걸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게 어떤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뭐 자동차를 사거나 아니면 뭐 아파트를 사거나 어떤 물건을 내가 취했잖아요. 그러면 <laughs> 세금을 내야 돼요.
그런데 신생아가 있는 이 부모님들에게는 취득세를 감면시켜 주겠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애기 낳으라고 장려하는 거죠. 저출산 문제를 취득세, 우리가 세금 안 받을 테니까 제발 좀 애기 낳아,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24년에 이런 제도가 신설이 된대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거 취득세가 감면된대 하면서 찾아보겠죠. 새로 생기는 법이니까, 새로 생기는 혜택이니까요. 그러니까 써야겠죠. 두 번째, 그러면 이 취득세와 관련됐다는 내용은 뭐예요? 내가 어떤 물건, 아파트를 산다고 해볼게요. 아파트 살려면 여러분 그냥 현금 박치기로 막 몇 억짜리, 그냥 6억짜리 다 사버릴 수 있나요? 안 되죠. <laughs> 안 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대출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럼 대출과 관련된 내용이 이제 자연스럽게 생각이 나겠죠. 그럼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바로 똑같이 신생아예요. 그러니까 아이를 낳은 부모님들에게는 대출을 해준대요. 어떤 대출? 특례 대출 해가지고 와, 금리가 1%대예요. 요즘 금리 막 4%, 5%, 막 심하게는 7%까지 넘어가는데 <laughs> 금리 1% 어마어마하죠? 이거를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궁금해지는 게 뭐예요? 취득세를 감면받았대? 그리고 특례 대출을 해준대. 그러면 특례 대출 하려면 어떻게 돼요? 정보만 알면 끝이 아니잖아요. 신청을 해야겠죠? 이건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 우리가 특례 대출 글을 쓸 때 신청 방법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신청 방법만 있느냐? 그게 아니에요. 소득 수준도 봐요. 소득 수준. 여러분들이 너무 돈을 많이 벌면 <laughs> 대출 안 해줘요. 중산층 정도 되시는 분들에게는 대출을 해준다. 그러나 너무 잘 살아, 막 연봉이 막 10억, 20억 있는 분들에게 굳이 대출 해줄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격 조건도 본대요. 그래서 신청 방법, 자격 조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내용이 궁금하겠죠. 그러면 특례 대출 쓰고 그 안에 내용을 신청 방법과 자격 조건으로 구성을 하면 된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로 나갈 수 있는 내용이 뭐가 있을까요? 이 신생아와 관련돼서 이 처음 아이를 가지시는 분들은 어떤 거에 관심이 많느냐? 지원금에 관심이 많아요. 우리나라가 옛날엔 그런 게 전혀 없다고 들었어요. 근데 아기 한 명만 낳아도요, 출산지원금을 준대요. 출산지원금. 그래서 이제 아기를 낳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찾아볼 테고, 그리고 임신하고 계신 분도 찾아볼 테고, 이렇게 출산지원금과 관련돼서 글을 쓸 수 있다. 지역별로 다 다르니까 지역별로 어떤 데는 100만 원, 어떤 데는 50만 원, 정말 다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역별로 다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출산지원금 있으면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건 진짜 여러분 생각 못 하셨을 텐데요. 보험과 관련돼 있어요. 어떤 보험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이거 맞추기 진짜 쉽지 않을 텐데, 아기와 관련돼서 보험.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 마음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만 자랐으면 좋겠다, 이 생각 들잖아요. 그랬을 때 하는 게 뭐냐? 태아보험이에요.
그래서 이 글과 글 연결을 태아보험으로도 연결시켜 줄 수 있는 거죠. 출산지원금 글 보고 있는 독자들은 어디에도 관심이 있다? 태아보험에도 관심이 있다. 그럼 태아보험도 이 글 안에 함께 보면 좋은 글 해서 태아보험도 같이 써주면 이런 것도 있어. 우리 아이 건강하게 자라야지. 혹시라도 무슨 문제가 생기면 아이들 잘 보살펴 주기 위해서 보험 들어야지. 그리고 이 보험을 빨리 들면 들수록 더 혜택이 많아요. 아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더 값이 싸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 태아보험 잘 가입하는 방법, 이런 내용으로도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어떻게 왔어요? 정리해 볼게요. 저는 라디오에서 신생아, 이제 버스 전용 차로를 다자녀 부모님도 갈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이 정책을 보고, 아, 그러면 앞으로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이 펼쳐지겠구나. 앞으로 신생아 취득세 감면이 있다면 그러면 아마 대출 받을 테니까 신생아 특례 대출 고안해냈고요. 그 다음 신생아 특례 대출 이야기가 나왔으면 그런 다음에는 아, 이 사람들은 아무래도 돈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출산지원금에 관심도 많겠다. 사실 공짜로 돈 준다는데 싫어할 사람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를 보살피고자 하는 부모님들이니까 당연히 태아보험도 관심 많겠지. 그럼 이거 쓰면 돈다발인 거죠. 태아보험과 대출, 이쪽은 진짜 돈 많이 버는 블로그 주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쓴다고 했을 때 나 신생아 하나만 쓸 거야 가 아니라 사람들이 관심이 있어 할 만한 내용들을 여러 가지 엮어서 쓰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축구를 썼으면 야구를 쓰고 격투기를 쓰는 것처럼요. 다시 한번 진짜 중요한 내용이니까 다시 한 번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신생아 내용이 나왔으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돼요? 아, 24년에 새로운 정책들은 어떤 게 있을지 다 찾아봐야겠다. 그러면 정말 중요한 내용은 뭐예요? 이제 24년에 어떤 정책들이 있는지 확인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걸 어디서 확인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모르실 텐데, 좋아요 1000개 되는 순간 제가 영상으로 이 정부 사이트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면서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정부 사이트 목록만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니라 정부 사이트 들어가서 어떤 버튼을 누르면 이런 내용들이 있는지도 다 상세하게 가르쳐 드릴 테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좋아요 1000개. 여러분들의 힘을 보여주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요를 <laughs> 누르는지 안 누르는지 아주 기대하면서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돈 벌 수 있는 좋은 키워드와 좋은 인사이트 가지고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 월 100만원 더 벌게 해드릴 아로스였습니다.